천삼백오십삼 년에 염전 노동자 출신인 장사성이 원에서 난을 일으킵니다. 이를 진압하려고 천삼백오십사 년에 원순제가 대군을 일으킵니다. 이때 고려에도 원군을 보내라고 한 겁니다. 이에 공민왕은 이천여 명의 고려 정예군사들을 원나라에 보냅니다. 토벌작전에 파견된 주요 장수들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유탁, 염재신, 권겸, 인당, 김용, 정세운, 최영, 이방실, 안우, 내로라 하는 고려 장수들입니다. 김용은 조일신 사건으로 유배 갔다가 풀려난 것입니다. 유탁, 염재신, 권겸 이 세 사람은 문신 출신입니다. 그 중에 염재신은 공민왕의 요청으로 금방 돌아옵니다. 문신도 군사를 부릴 수 있으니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제명대로 산 사람은 염재신뿐입니다. 최영은 아시다시피 이성계에게 목숨을 잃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비명횡사하는데 그 뒤에는 공민왕의 그림자가 비칩니다. 차차 살펴보겠습니다. 고려 군사들은 원나라에서 힘껏 싸워 많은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특히 최영은 몸에 창을 여러 번 맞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삼백오십오 년 오월 원에 파견되었던 권겸과 인당이 먼저 돌아와서 전황을 전합니다. 그들이 적은 나날이 강성하고 고려군은 잘 싸우고 있다고 공민왕에게 보고합니다. 고려군은 이해에 모두 귀국합니다. 고려 병사들 사이에서 원나라가 한물 갔다는 말이 떠돕니다. 장수들 역시 기울어가는 원의 현 상황을 공민왕에게 자세하게 전달합니다. 반란군을 진압하기도 바쁜 판에 원나라 자체의 내분으로 온통 뒤죽박죽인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공민왕은 드디어 원에서 벗어날 기회가 왔다고 판단합니다. 이때 공민왕에게 뜻하지 않은 희소식이 들려옵니다. 원나라 쌍성 총관부 소속의 장수가 고려를 돕겠다며 자발적으로 항복해왔습니다. 우선 쌍성 총관부부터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천이백삼십일 년부터 몽골은 아홉 차례에 걸쳐 고려를 침입합니다. 고려는 끈질기게 버티다가 결국에는 몽골이 세운 원나라의 속국으로 전락합니다. 마지막 침입때인 천이백오십팔 년 조희와 탁청 등의 고려인들이 동북면 병마사를 죽이고 철령 이북의 땅, 지역으로 따지면 함경남도 영흥 이북의 땅을 갖다 바치며 항복합니다. 쌍성 총관부는 이 지역을 통치하려고 원이 설치한 관부, 쉽게 말해 관청입니다.
원나라는 쌍성 총관부 초대 총관으로 조휘를 임명합니다. 탁청에게는 천호 자리를 맡깁니다. 이후 조휘와 탁청의 후손들이 총관 자리와 천호 자리를 세습받아 약 백 년간 이 지역을 다스립니다. 다음 편에 자세하게 나오지만 이안사는 원래 고려 사람으로 조선 태조 이성계의 고조부입니다. 이안사가 어찌어찌해서 원나라의 다루가치가 됩니다. 다루가치는 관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는 탁청처럼 천호로 임명되었습니다. 천호는 말 그대로 천가구라는 뜻입니다. 천가구의 장이니까 영향력이 대단합니다. 조희와 탁청의 후손들이 부모의 자리를 세습받았듯 이안사의 후손들도 천호 자리를 세습받았습니다. 이자춘은 이성계의 아버지이자 이안사의 증손자입니다. 세습을 받음으로 이자춘도 원나라 천호가 됩니다. 이자춘이 천호 자리에 있을 때 쌍성 총관부는 사 대 총관인 조소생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소생과 이자춘의 사이가 좋지 못했습니다. 그런 이자춘이 천삼백오십육 년 삼월에 공민왕을 찾아가서 항복의 뜻을 밝힙니다. 미묘한 것은 이 시기에 누군가가 기철이 몰래 쌍성의 백성들과 내통하여 반란을 도모하고 있다고 밀고합니다. 기록에 어떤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니까 누군지 모릅니다. 기철이 실제로 그랬다기보다는 기철 제거의 명분으로 조작했을 거라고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공민왕은 이자춘에게 벼슬을 내리며 다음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기록 그대로입니다. 경은 마땅히 돌아가서 우리 민을 잘 집무할 것이며 만약 변란이 발생하면 나의 명령을 따르도록 하라. 조선의 태조 이성계가 고려 역사에 서서히 등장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이성계는 결혼하여 장남 방우를 두고 있었습니다. 공민왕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움직입니다. 다음 달인 사월에 유인우를 동북면 병마사에 임명하여 쌍성 총관부를 탈환하라고 명령합니다. 곧이어 기철 일당을 제거합니다. 공민왕의 기철 일파 제거 이면에는 이자춘의 비밀 투항이 있은 겁니다. 이자춘으로서는 달리 선택의 여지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총관 집안에서 천호 자리를 탐냈습니다. 이자춘이 아버지에게 물려받는 자리를 탐냈던 것이죠. 그래서 이자춘이 총관 조소생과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이자춘도 원의 수명이 다 되어간다고 감지했을 겁니다. 결국 원과 고려를 저울질한 끝에 고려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월에 공민왕이 잔치 자리를 마련해놓고 기철, 권겸, 노책 등을 초대합니다. 경천흥이 궁중에 군사들을 숨겨놓습니다. 기철과 권겸이 먼저 들어올 때 경천흥이 신호를 보냅니다. 몽둥이를 맞은 기철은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 권겸은 도망치다가 붙잡혀 죽었습니다. 관련 가족들도 모두 죽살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공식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철, 권겸 등이 장차 대역을 도모하려고 각도의 무기를 검열하고 거짓으로 원 황제의 조서를 가져온 사신이라고 하며 잘못된 소문을 부채질하면서 몰래 기회를 틈타 거사하기로 약속하였다. 왕이 이를 먼저 알고 고견이라 칭탁하여 제추를 모두 궁궐들에 모이게 하고, 보았듯 공식적으로는 기철이 일당과 더불어 반역을 꾀하다가 발각되어 죽은 사건입니다. 원나라에도 그렇게 보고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마음 놓고 있는 기철을 공민왕이 유인해서 죽인 뒤 역모죄로 얽어맨 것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역모자들을 진압했으므로 공을 세운 사람들은 포상받아야 합니다. 훗날 일 등과 이 등 공신으로 나누어 여러 사람이 포상을 받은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나옵니다. 강준경은 이미 죽었으나 그 큰 공적을 잊기 어려우니 함께 녹권을 하사하며 그 부모에게 작위를 주고 자손들에게 음직을 준다. 저번에 말했고 또 곧 등장할 강준경을 주목하라고 이 기록을 올린 겁니다. 공민왕이 기철 일파를 연회에 초대했을 때 제 시간에 도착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지체하다간 실패할 수도 있어 경천흥이 결단을 내려 공격한 겁니다. 노책은 제 시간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강준경은 현장에서도 기철 일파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군사를 끌고 노책 집으로 가서 그를 잡아 죽인 무장입니다. 이제 가장 강력한 친원 세력이 사라졌으니 왕권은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공민왕은 홍언박을 문하시중에 임명해 개혁의 시동을 겁니다. 홍언박은 공민왕 어머니의 조카, 즉 외사촌 형입니다. 공민왕은 즉위 후 지금까지 거의 오 년이나 기철 일파의 전횡에 힘도 쓰지 못했습니다. 그런 허송세월을 보상받으려는 듯 공민왕은 대대적인 개혁의 기치를 올립니다.
기철을 죽이자마자 내정간섭기구인 정동행성을 폐지해버립니다. 원나라 연호를 쓰지 않겠다고 공표하고 선왕에게 올리는 시호와 국가제사의식도 고려식으로 다시 회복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명분상으로 이제 자주국가라고 표방한 겁니다. 아울러 잘 시행되지 않았던 변발과 호복의 풍습도 금지했습니다. 사월에 쌍성 총관부 탈환을 명령받은 유인우가 군사를 모아 작전을 시작한 때는 여름입니다. 천삼백오십육 년 칠월 고려군의 쌍성 총관부 공격이 시작됩니다. 훗날의 권력자 이인임은 현재 사십 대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인임이 병마사 유인우를 따라 출정했습니다. 고려군은 이자춘의 도움으로 쌍성 총관부를 어렵지 않게 수복합니다. 이자춘이 고려군과 몰래 내통하고 있었으니 총관 조소생과 천호 탁도경이 쌍성 총관부를 지켜낼 리 없는 겁니다. 그들은 가족도 내팽개치고 북쪽으로 도망쳤습니다. 이때 내부에서 공모한 또 다른 인물이 있었습니다. 조소생의 숙부인 조돈입니다. 그의 아들이 조인옥으로서 남은과 함께 이성계를 왕으로 세우는데 크게 기여하는 인물입니다. 또한 훗날 정몽주를 죽이는 조영무도 이 지역 출신으로 조돈의 일가입니다. 조선 개국 후 이방원의 꼴이 보기 싫어 이성계가 함흥으로 떠납니다. 이유는 여기가 바로 거기여서입니다. 이성계는 이곳에서 잔뼈가 굵게 됩니다. 아마 이때 이인임은 이성계를 처음 봤을 것입니다. 이인임은 사십 대의 원숙한 나이며 이성계는 팔팔한 이십이 세입니다. 이후 이자춘은 이 지역의 세력을 확대해서 아들 이성계에게 물려줍니다. 이성계는 여기서 쌓은 세력을 기반으로 마침내 조선을 건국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